주의 진리는 성실하며 정직함이니 그의 진리 안에 거하도록 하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내 입에서 나오는 말로써 먹고 살리니 나 예수가 너희에게 한 말이 이러하니라. 내가 너희에게로 감은 너희를 구하기 위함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함은 진리를 지키게 하기 위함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하여 구원의 이끔은 영원히 함께하기 위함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엇인가를 하는 것이 아닌 나를 먼저 찾아 나를 만나도록 하라. 나를 위하여 하는 것은 그 후에도 늦지 않으니 너희 속에 있는 영이 이끌려 너희가 스스로 그것을 하게 되리로다. 그러한즉 너희는 진리 안에 거하며 진리 안에 언약을 지키도록 하라. 나의 말이 너희 속에 있고 너희가 내 말 속에 있어 자유함을 거하, 자유함 속에 거하나니 내가 자유하게 하였고 너희를 놓이게 하였으니 곧 사망에서로다. 진리 안에서 자유한 자는 사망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나니 자신의 생명을 불사르개로 내놓을지라도 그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러나 사자와 같은 담대함이 없는 자들아, 너희에게 말하노니 진리 안에 거하도록 하라. 진리가 너희를 가르치고 교훈하지 아니하더냐? 어찌하여 의를 행하지 아니하며 의인이 되고자 하느냐? 의인은, 의인은 의를 행하였을 때 의인이 되나니 너희가 나를 믿었을 그때로부터다. 그러나 너희가 나를 믿지 못하고 진리 안에 거하지 못함은 너희가 나를 만나지 못하였기 때문이요 나를 알지도 못하였기 때문이로다. 그러한즉 나를 알지 못하고 만나지 못한 자들아, 나에게 와서 돌이켜 진리의 말을 들으라. 영생의 말이 나에게 있은즉 다른 것을 찾지 말라. 오직 나를 찾으며 그 안에 살도록 하라. 의가 너희를 새롭게 하리니 의롭지 못한 자들을 의롭게 함은 나의 능력이요 너희의 능력이 아닌즉 스스로 의롭다 하지 말라. 오직 진리 안에서 나를 알고 진리 안에서 나를 찾아 진리 안에서 의로움을 얻도록 하라. 생명이 너희에게 있는 것이 아니니 나에게 있으니 나로 말미암아 생명이 났으며 나로 말미암아 생명이 움직이나니 나로 없이 기동하는 것이 없고 나 아니고서야 살 수 있는 것이 없은즉 내가 너희들의 호흡을 주장하고 있음이로다. 나에게서 나, 나, 나에게서 얻은 생명으로 나에게 나오라. 내가 너희를 영생하게 하리니 진리의 영생은 그 생명의 말이 너희 속에 있는 것이요 생명의 말이 너희 속에 있다 함은 내가 너희 속에 있는 것인즉 진리 안에서 자유하고 내 안에 거하도록 하라. 내가 영생을 너희에게 허락하였노니 곧 진리에서로다.